네, 지금 여기는 바로 트랩 주최 치욕 버스킹이 일어나는 현장입니다.
선샤인.
치욕 버스킹에 참여하는 한 분을 모셔봤는데요. 간단하게 인터뷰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치욕 버스킹에는 어떻게 도전하게 되셨나요?
뭐 강제로 끌려서 지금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laughs> 오늘 무슨 곡으로 참가하시나요?
저는 본조비의 Always라는 곡으로 참가를 하는데 난생 처음 들어본 곡이에요.
미친놈 아닙니까? 밴드 하는데 본조비를 처음 들어봐요. <laughs> 네, 노래가 너무 좋지 않나요?
네, 저를 잘 저격했어요. 정말 제가 싫어하는 요소만 가득 담은 곡입니다.
아, 오늘 치욕 버스킹에서 1위 할 자신이 있으세요? 이 뿅망치를 많이 맞는 분이 1등이에요.
아, 1등이네요.
<laughs> 네, 지금까지 버스킹 참가자의 좋은 인터뷰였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돼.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라고, <laughs> 하라고. 빨리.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버스킹 룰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치욕 버스킹은 멤버 한 명이 다른 한 명에게 가장 듣기 싫은, 가장 하기 싫은 노래를 추천해 준 건데요. 춘기곡이었는데 황성훈 씨가 거의 무릎을 꿇다시피 <laughs> 네, 잠시 사고가 있었고요. <laughs> 오늘 치욕 버스킹답게 앞에서 노래를 하고 있으면 마디마다 음정, 박자, 뉘앙스 3개를 보고 그 곡을 추천해주신 분이 뒤에 서서 뿅망치로 틀릴 때마다 때리는 횟수를 더해서 가장 많이 맞으신 분이 1위를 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이리 와. 하나, 둘, 기대해주세요. 한번 손 하나, 둘, 셋, 기대해주세요. 그러면 황성훈이 한 곡.
아, 나도 물 사왔는데. 아, 이런. 그거 안 사왔어요?
야, 너 꽃다발인 줄 알았어.
진짜 맛있는데 다 먹어요.
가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갈 때 되니까 이런 이변이! 갈 때 되니까 이런 이변이.
죽기 직전에 로또 당첨.
<laughs>
소리 봐. 야, 찬송가 나오겠다, 찬송가.
안녕하세요. 라이브 가수 김혁입니다.
미친.
어금니 아닙니까, 어금니?
I beg, I remember you say sometimes it lasts in love, but sometimes it hurts instead.
노래 너무 못해요.
도전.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의 힘든 기억들 모두 그대. 다시 되게 신경 쓰이네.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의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로 그대 탓으로 훌훌 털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그대 탓으로 훌훌 털어버리고. 감사합니다.
그다음 누구야?
너지.
나야?
어, 네가 정했잖아.
벌써?
김웅이라고 그래요.
안녕하세요. 김웅이라고 합니다. 김광석의 일어나로 먼저 목을 좀 풀도록 하겠습니다.
밤에 가운데 서 있어 한치 앞도 보이질 않아. 어디 또 소용없었지. 인생이란 안 울리는 처럼 헤매이다가 어느 고요한 호숫가에 닿으자 비와 함께 썩어가겠지. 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일어나.
감사합니다.
아저씨 개그맨이에요. <laughs> 여러분 버스킹 이따위로 하지 마세요. 이따위로 할 거면 집에서 연습하고 나와요 진짜. 쟤 뭡니까 진짜. <laughs> 아니 차라리 월미도로 가서 수영을 하지. <laughs> 저걸 버스킹이라고 미친. 이 정도면 인천 시민한테 가서 다 사과해야 돼요. <laughs>
불렀어, 경찰 불렀어.
아, 경찰.
경찰 불렀어요.
아, 저희 스탠딩 공연 가능합니까?
아, 네가 알아서 조절해서 하세요.
본조비도 죽지도 않았지만 살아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비행기 탔다 벌써.
바로 내한.
뒤에 몸을 너무 열심히 풀고 계신데. 아, 나 얘 때문에 목 쉬었어. 너무 무서워.
아, 나는 얼굴, 목이 여기까지 들어갔어. 부끄러움에.
이 노래를 들음으로써 본조비와의 안녕을.
<laughs>
본조비의 Always라는 곡입니다.
도전을 해야 돼, 내가.
도전!
This love is bleeding, but you can't see blood. It's nothing but some feelings. It's been anything for you. <laughs> I don't care. You see me already. I can see the love like a way it's meant to be. When I guess I'm not that good anymore, but baby, there <laughs> we're love. Always. 사실 끝까지 들어본 적이 없어요. 중간에 끝난 것
실례입니다.
내가 볼 때 이게 실례야. 와, 내가 버스킹 하는 애들 중에 제일 싫어하는 타입.
저는 이제 맞을 준비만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치면 안 돼. 이렇게 쳐서 안 마이크. 뭐,
뭐 틀어줘?
오역의 소녀 노래. 저는 오역의 소녀 노래를 부르겠습니다.
누가 추천해줬나요?
여기 옆에 있는 어금니께서.
야, 뭐 하나 더 추천해준 거 있었는데? 뭐였지?
아, 볼빨간 사춘기.
처음에? 벌빨간 사춘기.
처음에 볼빨간 사춘기 우주를 줄게를 하라고 했는데.
운수를 줄게 어때? 운수를 줄게.
<laughs> 이거 뭐하러, 어디다 써?
도전!
이상해.
풀스윙으로 점프 shot 때리려고.
마이크 떼고 골라.
네 곁에만 머물러요. 떠나면 안 돼요. 그리움 두고 남은 길 그대 무지개를 찾아올 순 없어요. 나 항상 그대 곁에 머물겠어요. 떠나지 않아요. 나 항상 그대 곁에 머물겠어요. 떠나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맞아.
성의 있게 불렀으면 넘어갔어.
근데 안 됐어 내가.
뭐 다음 곡이야?
아니, 다음 곡.
<laughs>
아, AR이야?
나 얘 MR이 없어. 지금 제 위에서 뭔가 붕붕 소리가 좀 들리는 것 같은데 <laughs> 누군가 연습을 되게 격하게 하는 것 같네요. 제가 지금 부를 노래는 정말 끔찍하게도 일본 노래입니다. 잠깐 가사 읽어드릴게요. 히스이끄노 나이방가. <laughs> 전 이게 뭔 소리인지도 몰라요. 이거
도전해야지, 도전! 도전! 다시, 다시 도전해야지, 도전.
아, 오케이, 오케이. 네, 하겠습니다. 도전. 비겐진 없이 白くのさ。
야, 사람이 부를 만한 걸 줘야지. 진짜. 이게 무슨 소리야? 감사합니다. 제 노래 듣고 저렇게 박수도.
아니야, 노래 끝나서 박수 칠 거야.
인정사정 없네 진짜. 와.
역시.
내 머리 위에 햇살과 내 허리 사이 바람도 그 어느 곳도 묻어있는 생명들이 수많은 벅차던 가슴 한쪽 스며들어오는 새파란 눈물이 생겨난 발끝까지 차오른 노을 그대로 거기 멈춘 내 안의 시간들 후 모여있는 새파란 감정이 생겨난 발끝까지 차오른 노을 그대로 거기 멈춘 내 안의 시간들. 여기 전쟁 난 거 아닙니까?
가는 마당에 1등을 해서 정말 기쁩니다.
그렇지, 1등 처음 해보는구나.
저희 가위바위보도 1등 했잖아요.
가위바위보도 1등해서 정말 시작부터 기뻤고요.
시작이라니, 끝이지.
네, 시작이자 끝이었습니다, 그게. <laughs> 어쨌든 저는 버스킹을 정말 못한다는 게 판명이 됐기 때문에
네? <laughs>
형이 제일 잘해 보이더라.
깜짝이야. 일로와, 일로와. 네, 제가 오늘 버스킹 결과 보고 진짜 깜짝 놀라긴 했어요. 솔직히 되게 우열을 가리기 힘들 거라고 생각했는데 한 분이 진짜 압도적으로 무한루프 돼가지고 솔직히 좀 뭐랄까 상실감이 컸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안주로 닭꼬치 사갈래요?
안녕.
Scratching out the surface now, and I'm trying hard to work it out. So much has gone misunderstood. This mystery only leads to doubt, and I didn't understand. You reached down and take my hand. So if you have something to say, you better say it now. 'Cause this is what you waited for. Your chance to even up the score. Unless these shadows fall from me now, I lost somehow. Yeah. 'Cause I'm a picking up the message wrong. I'm close I've never been before. So if you have something to say, say it to me now. Say it to me now. No. Yeah. Yeah.